머리가 곱슬이 심하다, 그죠?
네, 심하고.
어, 어, 유튜브 보고
<laughs> 저 원장님 저 유튜브 많이 봤고 또 원장님 예전부터 김해 바비 하실 때부터 저는 좀 원장님이 좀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관심 있게 봤는데 제가 기회가 안 돼가지고 좀 못 오겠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아,
집이 이제 창원인데 애들이 어려가지고 맨날 가까운 데서 하고 이랬는데 근데 하면 할수록 제 머리가 점점 더 원래 안 좋은데 결도 나빠지고 안 좋더라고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만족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내가 꼭 <laughs> 이번에 원장님 있을 때.
음, 가봐야 되겠다.
근데 이게 선뜻 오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내 시간이 좀 잘 안 맞고 이래가지고.
아, 그쵸. 안 맞고 해서
예. 근데 이참에 진짜 큰 맘 먹고. 예.
오셨어요.
어, 신통방통한데 이 원장님 도대체 뭐지?
아,
나 진짜 억수 생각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저도 약간 이게 이 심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음,
왜, 왜냐면 편집 같은 거 하고 이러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저게 정말 사실 리얼일까? 근데 보면 볼수록 원장님만의 그게 있더라고요.
음.
이게 나, 나만의 커리어가 있으면서 원장님이 너무 당당하게 이렇게 어디에도 없는 이 퀄리티를 어, 여기 온 사람만 이제 알 수 있다면서.
네네네.
그래서 내가 그래 나도 가서 먹고. 응, 응.
해보자. 그러면 이때까지는 매직을 뭐 어떤 식으로, 머리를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곱슬 매직하고 그리고 또 클리닉도 저는 계속 받았거든요, 꾸준하게.
어, 클리닉을,
클리닉을 이제 머리가 이제 이 매직을 받고 나면은 머리가 이렇게 고무줄처럼 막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금 약간 보완하려고 계속 어, 했는데 별,
음, 보완하려고. 그러면 이때까지 매직을 했을 때 그 만족도는 좀 곱슬이 잘 펴지고 만족도는 있었나요?
음. 어, 처음 이제 한 며칠은 좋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작업하고 나면은 부드럽고 이랬는데 한 몇 번씩 계속 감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반감되고 곱슬기가 또 다시 원상태 되면서 머리가 점점점 엉키면서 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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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떤 부분이 제일 의심이 가는가요? 내 당당함을 빼고, 어,
어, 나 솔직히 거짓말처럼 이제 거짓말을 생각했거든. 어, 왜냐면은 머리도 엄청나게 심하게 엉켜가지고 빗질조차도 안 되는데 그분이 맨 마지막에 음, 맨 마지막 됐을 때 그 모습 나왔을 때 어, 진짜 저런 일이 세상에 있을 수 있나? 나 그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
아,
그래서 그분 것도 보고 또 딴 것도 보고 이제 구독해 놓으니까 항상 이제 업로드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보고 이랬는데 사실 오늘도 제가 오늘도 만약에 못 오면은 또 예약 변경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아, 어, 어, 음, 음, 음.
근데 사실 좀 치료받는다고 다쳐가지고 그래도 왔어요. 왜냐면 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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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는 머리고 엊그저께 제가 다쳤거든요.
다쳐서 그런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그래도 머리는 원장님이 해주시는 거니까 어, 내가 빨리 와서 시작하면은 좀 더 건강한 머릿결로 좀, 음,
아, 네네네. 아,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매직을 했죠.
아, 예. 정기적으로 이렇게 하고 뿌리 염색은 한지는 최근에 했어요.
그리고 염색 같은 경우에는,
하면서 일 년 전에 마지막으로 하고 안 했어요.
어, 어,
왜냐면은 그 머리를 하고 나니까 두피가 많이 예민해져가지고 많이 가렵고 그렇더라고요.
네. 아, 가려움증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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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염색을 하니까 좀 그래서 최대한 두피에 자극이 안 가도록 좀 이야기를 해서 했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일반 염색으로. 음, 음.
그래서
하고 나서 어떻게 뒤집어지던가요?
가려웠어요.
그냥 계속 가렵던가요?
어, 어, 어.
오돌오듯이 그런 식으로 좀, 어, 어.
어, 그렇지는 않았는데 계속 가려우면서 좀 그런 게 많았거든요.
어, 근데 우리는 지금 백설공주 케어는 첫째 고객님 곱슬 잡고 손상된 머리를 복합적으로 이제 복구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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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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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복구시키는 과정에서 얇은 모발을 아까 쭉쭉 늘어난다 했잖아요. 그런 모발을 다시 굵게 형성시켜가 탄력을 주고 색을 또 저희가 넣어드리는데 그 색이 염색이 아니라 색이라는 영양소, 요번에 출시가 되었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음,
제품이. 그 영양소로 저희가 넣어드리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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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 색이 영양소가 될까? 흰머리가 색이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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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양이 빠져서, 색이라는 멜라닌이 빠져서 그러는데 그거를 이제 인위적으로 저희가 넣어드리는, 어, 그리고 검은 머리, 흰머리, 또 염색을 많은 돈 주고 했다 하더라도 탈염이 일어나서 색이 얼룩이 있잖아요.
채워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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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시각적으로도 다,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복합적인 시술이기 때문에 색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음, 음, 음,
왜?
음,
색은 만져졌을 때도 두께감이 형성될 뿐만 아니라 보여지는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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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남들은 뭐 뭘 했는지 모르고 딱 봤을 때 이쁘면 이쁘다, 딱 봤을 때 못나면 못났다 이런 판가름 나는 게 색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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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색을 안 넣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천년 제품이지만 이 천년이 백만 분의 일 예민한 사람한테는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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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음, 음, 네네, 음,
그거를 이제 동의하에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 인체에는 무해하게 만들어졌지만 특수성 이제 피부를 가지고 계신다든지 아니면은 조금 많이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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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향이 없고 무취에다가 암모니아, 파라핀 요런 이제, 어, 향신료 같은 제품들이 안 들어가 있는, 그리고 암을 유발하는 피비디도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이지만 일반 염색제로 가려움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느끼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런 사항을 조금 안내를 드리고, 우리는 향이 없고 자극이 없지만, 그래서 아, 임산부들이나 항암 환자들도 저희가 이제 시술을 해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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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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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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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음,
해드리지만 조금 이제 특수성으로 피부염을 앓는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조금 가려울 수도 있다.
음, 음, 알다. 음, 그러면, 음, 그럴 수도 있다.
근데 그거는 조금 감안을 하고, 그렇지만 염색차로 화학이 아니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잖아요.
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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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특별하게 뭐 문제점이 될 만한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그 일 차 시술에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려도 어, 자기 기준치의 환상을 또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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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만족도는 개개인마다 같을까요?
다 다르죠.
다를까요?
다르죠. 다르겠죠.
다르잖아요.
음,
집에서 어떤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무너질 수도 있는 거고, 손상이 고객님처럼 좀 심한 사람들은 유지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짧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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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 다른 데처럼 매직을 하면 할수록 계속 상하는 게 아니라 저희 세없결의 백설공주는 하면 할수록 머릿결이 유지력이 길어져요.
음, 음, 아, 음,
한 일 년에 한 번 아니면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시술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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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머리카락, 어, 음, 음, 맞아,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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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왜? 우리 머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올라오는 머리가 육 개월이면 요 정도면은 악성 곱슬이기 때문에 곱슬이 지글지글하게 부풀어 오르잖아요. 그거를 다시 정리하면서 그때 다시 색과 단백질을 넣어가지고 한다면 그게 계속 채우는 작업이거든요.
음,
그래서 한 번 채우는 것보다 두 번 채우는 게 더 많이 들어가고 채워지기 때문에 유지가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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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원장님 한 달 됐는데 왜 이래 푸석거릴까요?
음, 음, 어, 있어.
라고 전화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 틀리니까.
왜냐면 그거는 탈색을 열 번 했던 고객과 한 번 했던 고객은 우리가 많이 채워넣어도 이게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쑥 빠져버리거든요.
어, 음, 어, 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원도 한도 없이 오늘 뽕을 뽑고 가야 되잖아요. <laughs> 원하는 거 말씀을 다 해주세요.
원하는 거, 음, 음,
어떤 사람은 보이지도 않는데 원장님이 나는 여기가 컴플렉스거든요.
음, 음.
여기 잘 빼주셔야 돼요.
아, 그, 그런, 일단 보이는데, 저는 보이는데, 저는 진짜 제가 머리를 했구나.
누가 알겠냐고. 보이니까. 아,
어, 사람들이 안 느낄 수 있도록.
아,
저 오늘 그래서 부산 간다 이러니까, 왜 이러는 거야.
아.
미용실 간다니까. 음, 미용실은 딴 데 가면 되지. 부산까지 왜 가는가. 그래, 내가 갔다 와서 얘기해 줄게.
한번 봐라.
이러는데, 어,
제가 세상에 없는 머릿결로 상호를 변경하기 전에 김해 바비 헤어라고 여러분들 아시나요? <laughs> 고객님 아시는 고객님. 그때부터 저를 보시고 저희 이제 세없결의 영상을 쭉 지켜보시다가 아 드디어 사 년? 한 삼 년 만에 방문을 해주셨어요.
음, 음, 참,
자, 아직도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 보고 계시죠? 고객님도 삼, 사 년 동안 저게 정말일까? 사실일까? 라는 의심을 품고 드디어 세없결에 와보셨는데 와본 소감이 어때요? 이제 진짜 이렇게 내가 촬영을 한다. <laughs> 지금 어때요?
음. 이게 원장님을 만났다. <laughs> 이거 만난 것 자체로 지금, 예, 아주, 예, 너무 좋아요.
만났다. 네, 만나보니까 어때요?
어, 아니, 아니, 영상을 봤잖아요.
네, 좋아요.
근데 처음 본 것 같지 않고, 어, 어, 친구네요.
그죠?
처음 봤는데.
친구라는 친구, 언니, 동생처럼, 그죠?
네. 아, 아,
근데 곱슬이 심해도 고객님은 모질 자체는 다른 고객님들은 곱슬이 심하면 수분감도 없고 유분감도 없이 좀 푸석한데 머리 재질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머리는 복구하고 나면은 복구빨 진짜 잘 받는 머리라고 제가 한 번씩 얘기하죠. 고객님이 복구빨이 진짜 잘 받는 머리.
나는,
근데 왜 이때까지 이게 정착을 못하고
음. 정착을 못했냐고.
그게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런 이 정도 곱슬이면 한 몇십 년을 매직을 했잖아, 그자?
음. 그쵸.
근데 그게 좀 자기하고 맞는 원장님을 거의 못 찾은 거네.
못 찾은 거지. 어, 그리고 나의 내 머리를 충분히 이게 결을 좀 이해하고 좀 해줄 사람이 <laughs> 없었어.
어, 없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이거 머리를 그 매직을 잘 아주 신경 써서 펴주면 이게 한 며칠 얼마 당분간은 아주 부드럽고 직선 머리처럼 이제 찰랑찰랑 거렸는데 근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면은 너무 많이 펴가지고 이제 머리가 이제 타더라고 결국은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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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예, 예.
경화가 일어나서 바짝 말라가지고 부스럭거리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온도도 참 중요하고 여러 가지더라고.
네.
그래서 이게 기술이라는 게 대단하구나.
곱슬머리 가지신 분들이 더 전문가제.
예, 음.
<laughs> 하지는 못해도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딱 열 조절이라든지 이 매직기 들어가는 스킬이라든지 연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 못해도 다 알고 계신다고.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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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지력은요, 어, 손상도에 따라서 다 다르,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탈색을 한 번 진행을 했다. 한 번 정도는 그렇게 이제 열 번 한 고객님에 비해서 손상도가 좀 적다는 거죠. 어, 그런 부분에서 시술을 똑같이 들어갔을 때 유지력은 고객님들이 계산을 이제 해보고 생각을 해봐도 어, 열 번 한 고객님이 유지가 짧다라고 생각이 되시듯이 손상도에 따라서 첫 시술에는 유지가 조금 판가름 되는 부분입니다. 조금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고, 하지만 어, 두 번 정도에서 이제 반복적으로 이 시술을 받게 되면 색과 단백질을 계속 밀어넣는 작업이기 때문에 모발은 점점 더 두꺼워질 것이고 안정화가 될 것이고, 어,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유지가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오 개월에서 이렇게 점차 점차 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어, 고객님처럼 악상 곱, 곱슬이신 분들은요, 대체적으로 첫 시술의 퀄리티가 좀 잘 나와가지고 유지가 한 삼 개월 된다 하더라도, 저희가 한 모발은 삼 개월 된다 하더라도 자라나는 모발이 삼 개월에 한 오 센티미터거든요. 오 센티미터 정도가 다시 지글거리고 곱슬이 자라나기 때문에 올라오는, 어, 곱슬에 따라서, 어, 손상도에 따라서 어, 고객님들이 체크를 하셔가지고 재방문을 해주셔서, 어, 전체 케어를 받으시면 되십니다.
음.
고객님 아직까지 우리 매직 작업 안 했고 광택 내는 작업을 안 했거든요.
네, 네, 음,
안 하고 보여드리는, 음, 중간에 보여드리는 중간 체크인데, 어, 집에서 머리 말려보면은 요 정도 퀄리티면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 정도, 아, 아, 아,
말렸을 때 그냥 이렇게 툴툴 털어가 말렸을 때 이렇게 다닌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응, 네네네, 음, 음,
어, 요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새로 자라나는 모발 자체가 곱슬인데다가 손상모기 때문에 위에 올라오는 기준에 따라서, 어, 못 참으시면 오셔가 관리를 하시면 되세요.
음, 알겠어.
작업을 끝냈어요.
음, 음.
자, 저쪽으로 보시면 되세요. 어떻나요?
<laughs> 너무 좋아요.
그쵸?
네, 네.
실크처럼. 응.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색상이라든지 모든 게 이제 토탈 케어로 불편한 건 없었나요?
음, 네. 네.
네.